안녕하세요. 코인AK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아비트럼 코인의 1450원짜리를 지켜주고 반등한다면 적극적으로 매수해야 된다라는 관점의 영상 준비해 드릴 겁니다. 아비트럼 코인 홀더분들과 그리고 저점 매수 기회를 노려보고자 하시는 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 단타 수익 그리고 시드머니 계속해서 돈복사 기회들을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고요. 자, 아비트럼 코인이 오늘 급등 나오고 있는데 좀 아쉽게도 제가 이제 영상을 이제 다른 코인들 영상을 준비하느라 이제 1,400원짜리 이제 이 가격대까지 이제는 좀 저점 매수 기회를 주지 않을 것으로 좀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아비트럼 코인의 과거 어디서 이제 매수하기 좋았는지 먼저 좀 점검을 해보면, 자, 올라갔을 때 잡는 것보다는 많이 빠졌던 자리들에서 공략하는 것이 아주 유리하게 이제 매매 이제 수익을 안겨줬었던 코인이 되겠는데요. 자, 23년도 작년 5월달 단기적으로 25%, 또 작년 6월달 단기 과대낙폭 자리에서 47%의 상승, 또 작년 9월달 과대낙폭의 저점에서 200%의 상승, 또 이번 4월달 또 과대낙폭 자리에서 약 35%, 그리고 이번에도 저점에서 약 30% 정도의 상승을 기록하면서 한 1년 정도 되는 기간 동안 아비트럼 코인의 고점이 아닌 이제 저점 부근에서 반등할 때, 저점 부근에서 반등할 때, 저점 부근에서 반등할 때, 저점 부근에서 반등, 저점 부근에서 반등할 때만 여러분들 타점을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만 공략을 했다면, 자, 2천만 원 가지고 매매를 했다. 그러면 여기서 한 500만 원 수익 나죠. 그러면 2,500만 원이 됩니다. 2,500만 원 가지고 매매한다. 근데 47% 수익 나면 대충 3,700만 원이 되니까 이제 거의 뭐 원금의 2배 정도가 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220%가 수익 나면은 거의 3배 이제 수익이 나니까 여기서 이제 1억 2천이 됩니다. 그리고 1억 2천의 원금이 불어난 상태에서 이 과대낙폭짜리 30% 수익 되면 또 1억 6천이 돼요. 그리고 1억 6천인 자리에서 또 30% 수익 내면 또 얼마가 돼요? 2억 1천이 됩니다. 이렇게 1년 동안 네, 지금 가능성 높은 자리에서 타점만 잘 잡으면, 자, 2천만 원이 2억 이상, 그러니까 10배 이상, 퍼센트로는 1000% 이상 수익 내는 것이 코인 시장에서는 어렵지 않은 상황이니까요. 자, 100억 만들기 프로젝트 진행 시 함께 참여하고 싶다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그리고 아비트럼 코인의 홀더분들께서는 여러분들의 사연, 그리고 정말 3, 4년 안에 이제 정확한 타점에서만 복리 수익을 잘 챙기면 50억, 100억 네, 여러분들 크게 수익도 만들어갈 수 있으니까요. 정확한 수익 타점들 저희 유튜브 영상 통해서 같이 전략 세워 나가시고, 그리고 실시간 전략은 문자 참여하셔서 정확한 타점 함께 실시간으로 공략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단기적 관점에서 아비트럼 코인의 매매 전략 수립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가 이제 썸네일은 1,400원짜리 반등하면 이제 매수 관점으로 접근을 해야 됩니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했는데, 이 1,450원, 1,350원 여기가 변곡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자, 1,450원 자리를 거래량 수반하면서 돌파했고, 그리고 1,350원 자리를 대량 거래 수반하면서 가격을 끌어올렸기 때문에, 자, 이제는 여기서의 변곡을 깨지 않고 눌렀다 반등하면 매수 관점으로 접근을 하셔도 좋다라고 좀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 그리고 지금은 고가 가격대, 자, 3,200원 자리에서 네, 거의 반토막 이상 3,200원에서 1,300원까지 마이너스 거의 60% 정도가 폭락하고 반등 나오고 있는 자리에서의 단기 목표가 1,750원, 그리고 2차 목표가 2,050원, 그리고 3차 목표가 2,500원짜리까지 저는 목표가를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이 1350, 1450원짜리 위로 거래량이 터트리면서 얼마까지 올랐다? 요 자리에서 대략 120% 시세가 나왔었고요. 그 자리를 지금 지켜주고 지켜주다가 이탈했다가 다시 돌파했다가 이탈했다가 돌파했다가 거래량 붙는 자리이기 때문에 눌림목 자리 조정시 1450원 반등하는 타점 반복적으로 여러분들이 저점 매수 기회로 이용하시고, 위로는 1470원 돌파 여부 체크, 못하면 매도했다 반등할 때 제공량, 돌파하면 2050 그리고 2500원까지 상방 보시면서 여러분들 수익 실현 극대화 전략 세워가시기 바라겠고요. 자, 혼자서는 아비트럼 코인이 이 1750원짜리를 돌파할지 꺾일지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는 게 어렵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이제 100억 만들기 프로젝트 참여하시면 계속해서 우리 단타 전략들 수익 낼 수 있는 이제 타점들 계속 공유해 드릴 거니까 많은 분들 신청하셔서 네, 앞으로 3년에서 4년 안에 50억에서 100억 만들기 프로젝트 모두가 다 성공시켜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